자, 첫 장.
어, 따뜻해.
따뜻해? 첫 장입니다.
저희 지금
두 개예요? 똑같아? 오, 그, 그. <laughs> 역시 첫 장. 어. 이제 이거 이동했구나. 어디로. 자, 이따 나가면서 요거 찝어서 가. 첫 장이랑 함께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유리식의 계산은 딱 두 가지다. 큐 일 번 빈칸에다가 통분과 약분을 적어 놓을게요. 빈칸에다가 통분, 약분 딱 두 개 적을게요. 유리식에서 계산은 통분과 약분 딱 두 개로만 딱 해요. 자, 큐 이 번 해볼까? 큐 이 번 일 번. 통분부터 보면 x제곱 더하기 이렇게 돼 있지, 그지? 위에 거 x 플러스 이 마이 빼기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 삼 엑스 삼 플러스 x. 자, 계산하래요. 그럼 계산하면 통분을 해야 되겠지. 분모를 같게 해줘야 된단 말이야. 통분할 때 그냥 무식하게 그냥 어 이거 이거 서로 곱하지 말고 최소 공배수로 하는 거야. 최소 공배수. 얘 인수분해하면 x랑 x 플러스 일이죠. 얘는 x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일이죠. 그럼 최소 공배수가 뭐냐면 얘한테 x 마이너스 일만 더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만들어져요. x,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 최소 공배수잖아. 그래서 x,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로 이게 최소 공배수를 만들어주고 얘한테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고 얘한테 x 플러스 일 곱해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. 얘한테는 x 마이너스 일만 곱해. 빼기 삼 플러스 x에는 x만 곱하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빼주면 된다는 거지. 해서 약분하면 되겠지? 이게 일 번. 자, 계산이니까 그냥 빠르게 내가 알려주고 그냥 넘어간다. x 플러스 일 분의 이 빼기 여기는 플러스네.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야. 분의 위에 게 x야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통분할 때 어쩔 수 없죠? 얘는 인수가 없으니까 뒤에 곱할 수밖에 없어. 곱하는데 x 플러스 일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곱하면 세제곱 더하기 일이 나온다는 거 알고 있어야겠지. 자, 그래서 곱했더니 세제곱 더하기 일이 나오고 이한테는 얘를 곱하고 x한테는 x 플러스 일을 곱하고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
이 번 생략. 삼 번 약분. 이거 인수분해해서 약분해주면 돼요. 가능? 삼 번, 큐 삼 번? 오케이, 넘어갈게요. 큐 사 번에 들어갔다. 자, 큐 사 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유리식에 대해서 좀 배워볼 건데, 어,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. 아닌데 유리함수 하다 보면 가끔씩 이렇게 계산해야 될 때가 있거든? 음, 그래서 볼게요. 큐 사 번에 번분수와 부분분수. 우리 딱 이 두 가지를 좀 새롭게 배워볼 거야. 번분수는 뭐냐면 분수 안에 분수가 있는 걸 번분수라 해요. 번분수는 분수 안에 분수가 있음. 분수. 부분분수는 곱셈을 차로 바꾸는 거. 곱셈을 차로 바꾸는 거 부분분수라고 합니다. 자, 큐 오 번부터 볼까? 번분수부터 볼 건데, 번분수 일 더하기 일 빼기 사분의 일 분의 일, 이런 게 번분수야. 분수 안에 분수가 있죠? 분수 안에 분수. 곱셈을 차로. 어. 따라오고 있나? 분수 안에 분수. 곱셈을 차로 바꾸는 거. 자, 얘부터 해볼게. 분수 안에 분수가 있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뭐냐면 분모를 통분해서 얘 역수로 곱해주고 올리는 거야. 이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배웠죠, 그죠? 육 학년 때 나오는 과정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삼분의 이분의 오분의 일 이렇게 어떻게 돼? 자, 얘들아, 이거 이렇게 곱해서 올리렴 했지, 그지? 예전에? 어, 어머니께서 <laughs> 어, 선생님께서 이렇게 하셨을 거야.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올리는 게 뭐야? 역수 곱해서 올리는 거랑 똑같은 거지? 역수로 곱해서 올려주면 되는 거야. 이게 초등학교 과정이야. 고등학교 과정은 어떻게 되냐면요, 번분수가 나오면 분모 분자를 똑같은 수로 곱해요. 예를 들어서 분수를 다 없애주려면 여기 분모에다 뭘 곱해? 사를 곱하면 되겠죠. 위에도 사를 곱한다는 거야. 자, 사를 곱하면 요거 하나하나 볼 거야. 얘는 사가 되겠지. 얘는 일이 되겠지. 그지? 그래서 얘는 사가 될 것이고 얘는 일이 될 거야. 분의 얘는 사가 되겠죠? 앞에 뭐가 있었어? 일이 있었지.
쌤, 여기도 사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? 여기요?
네.
얘는 필요 없습니다. 왜냐면 분수 안에서만 해줘야 돼. 분수 안에서 얘를 기준으로 분모 분자가 나뉘어야 되겠지? 그래서 얘보다 아래에 있는 거, 얘보다 위에 있는 거 하나씩 곱해주면 돼요.
음, 오케이.
이 바깥에 있는 건 분수가 아니기 때문에 곱할 수 없습니다. 그건 안 돼요. 그럼 얘는 뭐야? 일 더하기 삼분의 사, 삼분의 칠이 됩니다. 삼분의 칠. 큐 오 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큐 육 번에 일, 이 번 한번 여러분들 해볼게요.
똑같은 수를 곱해서 분수를 없애봐.
큐 육 번이요?
네, 큐 번 일, 이 번 시간 이 분 주겠습니다. <coughs> 조절해볼까? 분모자 일 마이너스 x를 더해. 얘는 얘는 분모에 해당하는 거를 두 배를 곱해주는 거야. 그리고 하나하나 할게. 얘가 이게 되겠죠? 얘는 일이 되겠지. 이런 식으로 분모 분자에 대해서 분모에 해당하는 일 마이너스 x를 위아래로 곱해주는 거야. 자, 나랑 비교해볼까요?
아, 목을 삐어본 사람 있어요?
네?
목을 삐어본 사람 있어? 목이 막 삐끗했어.
어떡해요?
그런 적 있는 사람 있어? 어떻게 했어?
그냥 네.
병원 갔어요? 병원 나아요?
쌤 삐끗했어요?
병원 가서
쌤 삐끗했어요?
<laughs> 아, 죽겠다.
네?
<laughs> 아씨, 이거 죽겠네.
네?
아유, 아우, 죽을 것 같아. 목을 어?
쌤 자다가 삐끗했어요?
아니, 어제 어, 어.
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한의원 가서 침 맞아요.
어?
그래?
네.
아, 촬영까지 가야 돼? 아, 큰일 났다.
왜요?
어제 집에서 혼자 집 막 이렇게 제 자취하거든?
네.
그냥 꾸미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디자인 같이 하려고 <laughs> 음.
어,
운동기구를 사놨어.
네, 뭐라고?
<laughs> 운동기구, 어, 벤치랑 이렇게 막.
운동이 근데요?
어, 그래서 집에서 혼자 하다가 약간 삐끗한 거야, 목을. <laughs> 누워서 이렇게 하는 건데 하다가 삐끗해가지고 어 하다가 좀 괜찮아지는 것 같지는. 그래서 어 괜찮아지나 보네. 아침에 목이 안 돌아가는 거야, 아침에 일어났는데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어 큰일 났다 하고, 아 아침에 병원도 갈까 했는데 시간 없어서 못 갔는데, 아무튼 병원 가야 된다 그러지.
악화된다.
네, 병원 일단 가봐야죠.
얼마 얼마나 있다 나왔어?
한의원 다니니까 침 계속 맞다 보면 한 일주일?
어. 일주일? 아, 씨. <laughs> 아, 뭐 심하지 않아서 근데 그 정도까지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.
아, 쌤. 에이, 침 맞아야 돼요.
침 맞아야 돼? 침 맞아본 적이 없는데. 쌤이 약간 한의원 안 믿는데 믿는 사람?
한 번도 안 가봤어요.
한의원 믿어요? 한의원 믿어요? 어. 쌤 한의원 잘 안 가거든.
놀래서 뭉친 근육을 풀어줘야 돼가지고.
아, 뭉친 근육 풀어줘야 돼?
네.
침 맞으면 풀어져요?
침 많이 맞아야 돼.
어. 윤혁이 한번 가봤어 한의원?
많이 가.
많이 가요? 어.
한 번도 안 가봤는데.
그래? 주변에 가보니까 또 신빙성이 있긴 있어지는데. 쌤 한 번도 안 가봤어 한의원.
도대체 뭘 하다가 삐신 거예요?
<laughs> 막 이러다가 어? 어? 자리 잡으려다가 막 뛰었어 뛰었어. 아, 아무튼 스트레칭을 하고 해야 되는데. 자, 볼게요. 일끼리 빼 마이너스 x분의 일 마이너스 x. 지금 마이너스끼리 모여서 플러스가 되겠지. 요거 플러스 되겠죠? 해주면 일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x가 되겠지. x로 통분합니다. 통분하면 얘는 x분의 x니까 더해서 사라지니까 일 되겠네. 자, 이 번 볼게요. 이번에는 이번에 한 번에 분수를 없애주려면 뭘 해주면 되냐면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일 마이너스 x와 일 플러스 x를 한 번에 곱한다는 거야. 근데 지금 고, 내가 설명하느라 이렇게 좀 길게 써서 그렇지 여러분들 암산할 때는 요걸 곱한다 생각하시면 얘는 뭘로 변하는 거야? 얘는 일 플러스 x로 변하고요. 얘는 일 마이너스 x로 변하겠지. 암산할 땐 빠르게 하면 돼. 일 플러스 x, 일 마이너스 x, 얘는 일 플러스 x, 얘는 일 마이너스 x. 얘는 빼주겠네 이렇게. 빠르게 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생략. 다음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칠 번에 이제 부분분수 들어가는데, 어, 부분분수가 사실은 우리 고등학교 상하에선 잘 안 나오고요. 수원에 많이 나와요, 수원. 고이 때 여러분들 부분분수를 정말로, 어, 부분분수 정말로 많이 쓰일 건데 미리 한번 보시면 되고, 자, 이런 내용이에요. 일 번 간단해. 자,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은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거?
네?
이거 얼마야?
어, 십이, 십이분의 칠.
<laughs> 그렇지, 십분의 일이죠. 어, 그치?
아니, 일.
어, 그치? 그치? 어. 어. 사 빼기 삼 될 거 아니야, 그치? 뭐가 되는 거야? 십이분의 일이잖아. 자, 그 밑에다 이거 적어놔. 십이분의 일은 그러면 반대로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이죠. 그지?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. 이런 게 한둘이 아니에요. 이십분의 일은 여기 문제는 없지만 사 곱하기 오분의 일이지. 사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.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. 이해돼요?
네.
오케이. 어, 이거 부분분수를 해요, 이런 거를. 자, 이 번 볼게. 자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야. 계산하면 뭐 나오지?
십오분의 이.
그렇지, 십오분의 이 나오지. 그러면 얘는 반대로 십오분의 일을 바꾸면, 그 밑에 공간이 좀 없지만 써주세요, 이거. 십오분의 일을 바꾸면 삼 곱하기 오분의 일이잖아, 얘가, 그지? 삼 곱하기 오분의 일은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로 바꿀 수 있나 봤더니 이렇게 계산하면 뭐가 나와? 분자에? 분자에 이가 생기죠. 난 십오분의 일을 바꾸고 싶단 말이야. 그럼 이를 약분해줘야 될 거 아니야, 분자에 있는 이를. 앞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얘가 된다는 거야. 얘는 이렇게 이분의 일 곱해주는 거야. 그럼 이분의 일을 언제 곱해주는 건데요? 삼과 오는 차이가 이잖아. 오 빼기 삼은 이잖아, 이. 그럼 그만큼 분자에 이가 생길 거니까 오 빼기 삼만큼 나눠주는 거야. 하나만 더 해볼게. 삼 번. 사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은 어, 사 곱하기 뭐야? 사 곱하기 칠 분의 칠 빼기 사라서 이십팔분의 삼이 나올 건데, 그럼 반대로 이십팔분의 일은 사 곱하기 칠분의 일이잖아요. 그럼 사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인데 이거 결과가 뭐야? 이십팔분의 삼이죠. 어떻게 돼? 삼분의 일 곱해주는 거야. 그래서 얘랑 얘 차이만큼 곱해주면 돼요. 분자에 그게 생길 거니까.
네.
돼요? 어, 그래서 팔 번 문제 한번 볼게. 팔 번 문제.
팔 번 문제 보시면 x에다가 x 플러스 이로 곱해. 분의 일 더하기 분의 일. 자, 이걸 더할 건데, 자, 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세요. 자, 얘랑 얘를 곱셈으로 되어 있으니까 쪼갤 거야. 어떻게? 이렇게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쪼갭니다. 쪼개는 대신에 얘랑 얘는 차이가 얼마야?
이.
이죠, 그죠? 그러면 이만큼 곱해줘야겠네? 분자에 이가 생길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해줘야 돼. 되겠습니까? 그 다음에 뒤에 것도 마찬가지 이분의 일 곱해주고 너에서 너를 빼준다. 차이가 이니까. 그럼 이분의 일로 한 번에 묶어볼까? 묶어봤더니 이 안에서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? 어, 그랬더니 사라진다. 뿅, 뿅. 뭐가 남아? 이분의 일 곱하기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사분의 일인데 이렇게 계산하면 x, x 플러스 사분의 사가 생길 건데 이 약분했으니까 이가 되겠죠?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돼요? 어, 이게 부분분수예요. 이런 식으로. 좀 더 길게 나올 거야. 실제 시험에서는. 한 네 개쯤 주면 통분 못 하잖아요. 그지? 얘 통분도 가능하기 때문에. 자, 구 번 갈게요. 구 번. 자, 구 번. 자, 비례식이 나오면 하나의 문자로 정리한 다음 거기다가 약분한다. 하나의 문자로 정리한 다음 약분한다. 구 번에 써놓으시고. 십 번을 보겠습니다. 자, 십 번에 x 대 y 대 z의 값이 이 대 삼 대 사야. 이 대 삼 대 사면 얘를 구하래요. x 플러스 y 마이너스 z 분의 위에는 이엑스 어, 더하기 삼와이 마이너스 z를 각각 구하래. 자, 이거 간단하거든요. 간단하게 볼게요. 자, x, y, z가 비율이 이 대 삼 대 사면 x를 이 케이, y를 삼 케이, z를 사 케이라 둘 수 있겠지. 얘를 대입하면 끝.
응?
대입하면 끝. 대입하면 위아래 k로 약분될 거 아니야. 대입하면 끝이겠죠? 이 케이, 삼 케이, 오 케이, 사 케이, 어, 사 케이 플러스 구 케이.
오 케이 K 이분의
몇, 몇 케이분의 몇 케이 나오죠? 어, 케이 약분되면 숫자 나오겠네.
이분의 오?
어, 그죠? 해주면 구 나오겠다.
구.
구. 다음 십일 번 볼 건데, 십일 번에 x 플러스 y 대 y 플러스 z 대 z 플러스 x의 비율이 어, 삼 대 칠 대 팔이래요. 이때 x 마이너스 y분의 y, z 마이너스 x를 구하래. 이걸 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돼 있네. 자, 그럼 마찬가지야. 얘네들이 삼 대 칠 대 팔이면 얘를 삼 케이, 얘를 칠 케이, 얘를 팔 케이라고 둬야 돼요. 삼 대 칠 대 팔이면.
네.
그런 다음에 얘를 다 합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
어.
x가 두 개, y가 두 개, z가 두 개씩 있어요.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이제트가 다 더하면 십팔입니다. 나누기 이를 해버리면 뭐가 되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구 케이가 되겠지. 잘 봐. 여기다가 얘를 빼. 빼면 뭐가 나오지? z가 몇 케이야? 얘에서 얘를 빼. 그럼 x, y끼리 사라지겠죠. z가 몇 케이?
네?
z가 몇 케이야? 다시, <laughs> 다시 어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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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 건데 아예 천천히 뺄게. x 더하기 y가 삼 케이 뺄 거야. z가 몇 케이?
육 케이.
육 케이, 그치. 그래서 이 각각을 빼다 보면 x, y, z가 다 나와요. 몇 케이로 이렇게.
네, 근데 이거 그냥 저렇게 안 빼고 그냥 하나 이제 넘기면 그 Z 만약에 Z랑만 남겨, 일단 위에 거부터 Z만 남겨놓고 넘기면 칠 케이 마이너스 Y잖아요.
어. 어. 네. 어. 어. 어.
그럼 Y도 그걸 그 Y랑 K가 나오게 바꿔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.
어. 어. y랑 k가 나오게? 넘겨서 z는 칠 케이 마이너스 y?
그 찾아가지고
이거 한 다음에 어떻게?
이거 한 다음에 여기는 음,
어. 어. 아, 대입해서?
그러면은 다 날라가네.
아, 그래요? 아, 그렇네. 어. 근데 약간 일반적인 건 요거예요. 왜냐면 요거는 바뀔 수 있거든? 이거 막 x제곱 막 이렇게 막, 막, 막 줄 수가 있어, 이렇게.
<laughs> 못 풀겠지롱. <laughs> 충분히 나올 수 있어, 이렇게. 이거 막 랜덤하게 준단 말이야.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넘겨서 풀리는, 풀리는데 어, 원래는 잘 안 돼.
아니요. 제곱하면 풀 수 있을 거예요.
어? 진짜?
제곱하면.
그래? 해제곱. <laughs> 못 풀게 만들 수 있어요, 충분히. 어. 그래서 저걸로 지켜두시면 되겠어요. 정석적인 방법으로. 자, 넘어가.
안 돼, 쌤!
어. 자, 오늘 십이 호.
뭔가 흐름이 끊기면 안 되잖아요. 배우다 보니까.
어, 그래. 우리 여기까지 합시다. 어. 자, 아무튼 한번 조합, 유리함수, 도함수. 우선 경우의 수가 조합이 나왔죠, 우리 아직. 조합 한번 보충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 한, 다음 주쯤 한번 시간 좀 잡아볼게요. 다음 주나 이번 주 주말에 다음 주쯤. 오케이. 아무튼 수고 많았습니다. 숙제는 카톡 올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라떼 검사 한번 하자.
What?
라센. 다음 시간에 오 단원까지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사 단원? 어.
쌤, 진짜 무서워요.
<laughs> 라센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러지 마세요. 진짜 그러지 마세요, 진짜.
라센 검사. 오케이. 다음 주 수요일 라센 가져오세요.
근데 저 두세 번 정도 교재 없어가지고 프린트 했는데.
프린트 가져오세요, 그러면. 어.
아, 쌤.
네.
저 있잖아요.
네.
소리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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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빵.
빵.
이, 이 아니에요, 이.
빵이 나왔어?
무서운데 이 새끼가.
아, 이, 이요, 이.
이 나왔어?
네. 아니, 이거
엑스 마이너스 곱했나?
마이너스 일 점.
이게 영어로 했는데 이거잖아요.
어?
응.
마이너스 일? 오, 마이너스
어, 그치, 그치. 어.
그럼 얘네들이 약분 되는
어, 이거
잘난다 이 새끼가.
거예요?
마이너스 있는데? 아, 약분 안 되지.
안 된다고요?
어.
어쩌라고. 아,
마이너스 x, 일 마이너스 x가 약분되려면 얘도 x가 있어야지.
음.
같이 약분. 덧셈은 요게 하나예요.
아, 절반이야.
여기 중에서 얘만 약분할 수 없어. 한 번에 약분돼야 돼, 같이.
계산은 못해요.
그럼 얘를 x로 바꿔줘야지, 통분.
아,
x분의 x. 어, 나가면서 이거 찝어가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어.
아, 오케이.
안녕히 계세요.
안 찝어도 되긴 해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, 저 어디 가고 싶었어?
근데 라이트네.
내가 다
아, 어. 알았어요.
저 이거
끝나고 집에
어.
사실 많은데
어.
끝나네.
그냥 나가요? 아니면 죽어도 돼요?
아,
나가요, 나가요. 못한 거는 이제 나가다 보면 시간 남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못한 거 대표 문제만 하나씩 풀면 돼.
근데 거기서 얼마나 풀어야 되나요?
아마도 사 단원 가실걸? 사 단원, 오 단원?
아,
사 단원까지 하면 되겠다. 호, 호, 호. 사. 호.
안녕하세요.
왜 경우의 수? 다음 주 이제 경우수 해야겠는데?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수고 많았어.
저 이제 녹화한 거.
아, 없어요. 안녕하세요.
다음 주.